오늘 해볼 게임은 다함께 쿠키요미4. 예전에 했던 눈치 없으면 못 깨는 게임 신작이 나왔다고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Let's go! 제1장. 제가 지하철 타고 있네요. 아, 이럴 때 일행이다. 비켜줘야지. 앉으세요. 눈치 너무 좋아. 제2장. 머리카락이 있는데요. 이거 잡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럴 때 타이밍 맞게 딱! 아! 컨트롤 이슈가 있네. <laughs> 이거 뭐죠? 일단 가. 아, 줄 서는 거야? 오케이. 딱 됐죠? 약간 공간이 남아서 조금 이러면 되지. 에스컬레이터인데? 도착을 했어. 뭐? 여기서 이렇게 가면 눈치 없다고 하니까 빨리 비켜줘. 이거 뭐 눈치라고 할 게 없잖아. 원래 올라가면 다 자기 갈 길 가는 거 아니야? 그림이 있는데요. 얘 표정 뭐냐? 비상해졌다. 요렇게? 오케이! 그렇지. 잘하고 있지? 우산을 들고 있는데? 이거 뭐지 이거? 아, 사람이 지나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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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되나? 왜? 이게 피해줘라. 알코가 좀 간지러웠어. 와이파이인데? 아, 와이파이 잡는 거다. 와이파이, 와이파이, 여기! 그렇지. 무료 와이파이. 너무 좋아. 아기가 있네요. 오르르 까꿍! 오르르 까. 왜 그러시죠? 오르르 까꿍! 오르르 오르르 오르르. 왜, 무슨 일이세요? 술래잡기 시간입니다. 도망가. 앗. 쟤 너무 빠른데? 얘 잡아. 잡았다, 이 녀석. 아, 쟤 빠른 애를 잡았어야 되나? 아니야, 게임은 냉정해야지. 오목인 것 같은데요? 뒤집어. 나도 뒤집어. 뒤집어. 그렇지. 친구가 아이를 데려왔다. 아저씨, 저 게임은 뭐야? 어떤 거? 이거 치워! 이런 거 보면 안 되지? 관심 가지지 마. 그래. 쓰레기! 이거 받아야지. 슉슉슉. 슉. 그렇지. 대박 왕큰 주먹밥 주문하신 분. 얘가 먹게 생겼잖아. 주지마? 얘 줘? 쑥스러울 수 있어. 가운데 두면 안 돼, 이렇게? 물론 제가 먹겠지만. 앞을 가지고. 아, 열을 맞춰서. 나도 같이? 그렇지. 빨리 좀 가세요, 빨리 좀. 드디어 차례가 왔습니다. 원하시는 곳에 앉아주세요. 제 뒤에 4인 동행이 있었는데 여기 앉으면은 <laughs> 앉을 생각은 없었는데 <laughs> 어쩔 수 없죠. 야, 왜 빵구 끼냐. 나만 들었어? 아이고, 큰일 났다, 야. 어떡하냐?
이어폰 안 꼈나 보다, 여기는. 이어폰 끼세요. 일어나렴. 우리 귀여운 아이야. 엄마 일어났어요. 오늘은 네가 18살이 18살이 되는 생일, 멋진 어른이 되는 날이잖니? 성에 도착하면 제대로 인사하는 거야. 자, 다녀오렴. 어른이 됐구만. 나 이제 어른 됐잖아. 나 어른이야. 들어가. 인사하고 오자. 오늘은 내가 쏠 테니 너도 원하는 걸 먹도록. 이럴 때는 말입니다. 이렇게 비싼 거 눈치 없이 고르면은 안 돼요. 요거나 요거를 먹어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부담스러워해. 그러니까 난 저렴한 이거를 선택하겠다. 부장님 저 잘했죠? 근데 배가 고프답니다. 배가 고프면 내 머리를 먹어. 먹으라고? 먹어. 이거 떼준 거잖아. 먹을게. 오! 손이 없어졌는데요? 이거 다 먹으면 되나 이걸? 아니면 좀 더 먹어? 여기 볼따구 귀엽게 이렇게 먹을까? 이러면은 수리할 필요 없잖아. 그지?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데. 아, 플러팅. 나의 매력에 빠져보지 않을래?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으. 무언가의 술집. 실례합니다. 동료를 구하고 있습니다만 여기는 가면 안 돼. 여기 무서워. 복숭아 동자는 동물을 사랑해요. 야, 이거 눈치가 아니잖아. 야, 니 대머리 되고 싶냐? 정신 차려. 여긴 내가 내릴 정류장이 아니야. 아니, 저기 자리가 저렇게 많은데 여기 환승역인가 보다. 여기가 최소 환승 자리야. 자, 비켜주자. 됐죠? 꽃놀이의 계절입니다. 자리를 잡는 거 부탁할게. 알겠어요. 아, 이렇게 자리를 넓혀라? 한 요 정도면 아까 4명 아니었어? 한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왕이면 큰 게 좋지, 그지? 그렇지. 오세요. 그렇지. 각자 명상하는 거야. 얼굴 보는 거 싫잖아. 회사 사람들끼리. 어라? 나 지금 벗겨졌잖냐? 빠쭈가 벗겨졌습니다. 수영복이. 갖다 줘야죠. 이어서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날씨도 점점 더워져서 여름이 되고 있네요. 여름 햇살은 정말 강하죠? 그러니까 빨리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햇빛에 닿는 것을 피하고 정기적으로 수분 보충해주세요. 수분 보충이라고 하니 저는 언제나 보리차를 즐겨 마시고 있습니다. 집에서 티백을 사용해서 대용량으로 우려냅니다만 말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자면 평범했던 끝났습니다. 쓰러졌어. 사무실인데 한 명은 춥고 한 명은 더워 죽어. 그럼 바람을 이쪽으로 줘. 그럼 쟤가 더워해. 그럼 얘가 더워해. 어떡하라고? 춥다며. 요 정도? 딱 좋지? 오케이? 나 지금 스위치 끈 거냐? 전기 아껴야지. 1월. 그래도 차가운 거 얼죽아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차갑게 해줘야 돼. 그지? 3월? 3월 좀 줄여. 한 요 정도? 4월? 오케이, 요 정도. 5월? 괜찮아. 이제 여름이면은 한 칸 줄여. 왜냐? 또 죽어도 뜨거운 거 먹는 사람 있거든. 요렇게 해야지 매출이 오르죠. 너무 센스 있다. 여친과 크루즈에서 데이트다. 모처럼이니까 그거 하지 않을래? 아, 타이타닉이네요. 나도 해보고 싶었음. 해줘. 해줘. 아이, 진짜. 됐냐? 갖고 있는 돈을 걷어서 다 같이 막가자 사 먹자. 좋아. 이거를 먹을까? 이거를 먹을까? 이건 두 개니까 안 될 거 아니야. 이거 세 개? 일어나렴. 우리 귀여운 너야. 엄마, 또 깨워주는 거예요. 오늘은 네가 <laughs> 30살이 되는 생일. 처음으로 부하가 생기는 날이잖니. 그렇죠, 엄마. 성에 가서 용감한 후배들을 길러내자. 다녀오렴. 후배 여기 있네. 후배님, 그래, 가자. 내가 좋은 데 데리고 가줄게. 가자. 어른의 맛. 오늘 점심엔 뭘 먹지? 아, 선배, 점심 같이 드실래요? 내가 너랑? 굳이? 왜? 에이, 진짜 왜 아는 척을 해가지고 말이야. 어? 얻어먹으려고 막. 버스 타야지. 어? 내가 먼저 탔어야 되는데 자리 한 개 뺏겼다. 아, 버스 아저씨가 눈치가 없네. 아빠, 꺄. 넌 언제나 활기차구나. 이런 시간이 계속되면 좋겠군. 뭐야? 이거 하면 안 되는 거겠지? 아, 이것도 안 되겠지? 아니야, 다 같이 가. 함께 가자. 동료 하나 붙여줬잖아. 괜찮아. 빛이 나는데? 이게 지금 햇빛 때문에 이런 거죠? 부장님 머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지? 부장님 머리 때문에 그런가? <laughs> 오늘은 카레구만. 카레 맛있는데요. 자, 밥양에 맞춰서. 미안해.
너는 많이 먹어라. 저 친구 좀 나눠주고. 그래. 쌀 것 같습니다. 화장실 왜 이렇게 조그매? 자, 절로 가세요. 절로 가세요. 뭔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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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뭐 하는 건데요? 뭐 어떻게 해주라고? 뭐 하는 건데? 자리를 바꿨습니다. 안 보여? 비켜줘? 어떻게 해줘? 쌤한테 바꿔달라 해야지, 자리. 야, 다 했냐? 적고 있지? 너 솔직히 여기까지 못 적었으면 그냥 공부 안 하겠다는 거야. 여기 적고 있어? 다 했어? 됐어? 오케이. 저 잎새가 전부 떨어지면 나도 곧 다시 붙여. 명상의 시간. 다들 비켜. 비키라고. 꺼져. 아, 이걸 내가 피하게 해줘야 되나 보다. 왜 쟤한테만 공평해야지 카드 뽑는데? 어? 내가 얼마나, 포켓몬 하면서 피카츄 안 나와가지고. 그렇게, 인생을 쉽게 살면 어떡해? 릴스에 고양이가 나와주면 더 좋아한다고. 조회수 잘 빨려요? 귀여운 양이와 함께 추는 댄스. 슉슉슉슉슉. 조회수 100만 간다, 이거. 냐옹. 미안한데 조금 이따 깨워줘. 얼마나 있다가? 조금 있었잖아. 됐지? 휴일에 부활을 발견했다. 모른 척하고 지나간다. 같이 가자. 뒤에서 보고 회사 가서 사람들한테 소문내야지. 정년 퇴직하는 상사에게 롤링페이퍼를 적어준다. 뭘 적어? 날 괴롭히던 상사. <laughs> 누가 쓴지 모르니까 괜찮아. 롤링페이퍼 쓰는 중. 걸리겠네. 큰일 났다. 숨겨! 부장님, 오늘 날씨가 좋네요. 내가 쓴 거 들키면 안 되니까. <laughs> 아들들아, 잘 보거라. 이런 얇은 화살 한 개는 쉽게 부러지지. 두 개 보라고? 두 개도 잘 부러지는구나. 마찬가지지. 하지만 너희들이 세 명인 것처럼 세 개가 모이면 부러져! 장난감 있는 어린이 세트 주문하신 분. 아, 그런 것 같긴 한데 쑥스러우니까 내 가운데 또 둘게. 됐죠? 맛있게 드세요. 있잖아. 넌 어느 선생님 좋아? 그러게. 자상한 선생님, 멋진 선생님? 너는 딱 말하는 게 B를 좋아하겠지? 하지만 나는 우리 선생님이 제일 좋아. 인생 사는 법 이런 거다.
비켜줘요? 지나가실 거예요? 지나가세요. 어쩌라고요? 빨리 지나가야지 눈치껏. 샤브샤브네. 고기 좀 먹을게. 아, 내가 육식주의자라서. 너네 건강하게 너 봐. 너 비만이니까 이거 야채 먹고, 단백질 먹고 이런 거 먹어야지. 딱 3개만 먹을게 난. 맛있게 먹어 얘들아. 너 또 봐. 다음엔 불고기로 가보자고. 아까 고기 처먹은 거 봤냐? 그러니까. 안녕. 설 해돋이 보러 가자. 거기서 뜬다고? 여기서 떠줘야 되겠구만. 까꿍. 보자, 뭐가 있나. 거기 뭡니까? 뭐예요 거기? 뭐죠? 고양이에요? 귀엽네. 저기요. 뭐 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죠? 집에 가세요. 에? 어이구. 살아야 되니까 모른 척하고 가자. 살았다. 아저씨 왜 그러세요? 뭔 일이세요? 문제 있으세요? 거래처에 사죄하러 갑니다. 그렇게 실수할 수도 있지. 같이 선물 들고 가보자. 망할 놈. 이거 들고 갈까? 귀엽네. 택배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세요? 뭔데 이게? 안녕히 가십시오. 아, 문 닫는 거였어? <laughs> 바람이 닫았어요. 총 점수 종합 결과 과연 미친 거 아니야? 1000점 중에 425점이라고? 아니 나 사회생활 하는 애야. 아니 누가 만들었어 이거. 갖다 버려.